오, 안녕하세요. 하하하하하. 아유, 이제부터 버튜버 달구라고 불러주세요. 아하하하하하. <laughs> 어울리나요? 정색, 표정 정색. 야, 그만 좀 웃어봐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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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라워라. 반갑습니다. 그냥 뭐 프로그램이 생각보다 간단해서 한번 해봤어요. 반가워요. 아유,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서툴러. 어? 나 넷카마 해야 되는 거야, 넷카마? 안녕하세요. 오늘부터 새로운 버튜버 최달자예요. 열심히 할 테니까 <laughs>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돈 주세요. 역캠이니까요. <laughs> 유명한 그 한때 유명했던 밈이 있어. 내가 그걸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그분 거 뽀꾸미님이라고. 뽀꾸미 보고 내가 그거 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터진 거야. 아니, 나는 돈 주세요 이벤트가 난 너무 너무 임팩트가 세고 너무 너무 놀랬거든 진짜로. 아, 이럴 수도 있고. 그런데 진짜 대놓고 돈 달라는 역캠이잖아, 예쁘잖아, 예쁘잖아. <laughs> 야, 뒤에다가 조명 켜고 세일러복 입고 머리띠 있으면 역캠이잖아, 예쁘잖아, 예쁘잖아. 왜 나에 대한 나에 대한 그 기준점이 그렇게 높은 건데 돈 주세요. <laughs> 이게 너무 웃긴 거야. 나 빵 터졌잖아 진짜. 그래갖고 와, 대단하다. 응? 나도 남캠인데 왜 나에 대한 기준점은 그렇게 높은 거야? <laughs> 아, 고양아 그만 좀 웃어봐. 너무 계속 웃고만 있다 야. 응? 진짜로 여자애로 한번 바꿔볼까? <laughs> 난 너무 변태 같아 보이지 않을까 여러분? 댕댕이가 근데 거의 표정이 잘 안 나와. 아하, 아하, right now. 백그라운드도 바꿀 수 있고, 이걸로 하는 건가 보다. 아, 나야. 내 얼굴이야. <laughs> 이래서 눈을 거의 감는 걸로 인식하는 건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하, 반갑습니다. <laughs> 고1, 이제 갓 고1 입학하게 된 버튜버. <laughs>
이런 건 예상 못했는데. 고마워, 꼬마야.
역해는 좀.
아니 저기 해보래매. <laughs> 야, 해보라 그랬잖아 니들이. 이씨, 내가 분명히 아까 내가 고양이로 시작했지. 어? 이씨, 하는 김에 이것도 해. 자, 어. 하는 김에 이것도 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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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 잠깐만, 내 예상한 게 아닌데? 가만있어, 잠깐만. 이게 어머, 어머야. 이게 뭐라, 이게 아니었어. 미안합니다. 아유, 미안합니다. 아유, 미안합니다. 아유, 잘못했습니다. 아이, 굽신굽신. 아유, 아유, 굽신굽신. 아이, 거봐. 내가 괜히 고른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좀 더 뭐 이렇게 내 움직임이나 이런 걸 좀 빨리 따라올 수 있게 하는 추루만은 제발, 그것만은 제발. 저 초파리를 보시고 마음을 푸시길 바랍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, 나 이렇게 버튜버 해가지고 서양 덕후들이랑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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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서양 덕후랑 일본 덕후들도 좀 노려볼까 생각 중인데 어때? <laughs> 어? 아리가또 <laughs> 이러면서 돈에 들어오면 아리가또, thank you guys 이러면서 도네이션 다 막 목소리 막 각 나라별 특성으로 맞게, 어? 각 나라별 특성으로. 아.